선택을 많이 합니다. 다음은 메모리입니다. 판매량이 많은 삼성 디디알포 팔 기가 이만 천삼백 제품의 경우 이번 주 오픈마켓 평균 시세는 사만 백오십 원으로 저번 주와 금액이 차이가 없습니다. 삼성 디디알포 십육 기가 이만 천삼백 제품의 경우 칠만 칠천사백사십 원으로 저번 주 대비 칠백이십 원 인하되었네요.
저번 주 대비 크게 변동 금액이 없는 시세입니다. 메모리는 환율에 민감한 부품이므로 매일 매시마다 금액이 많이 바뀌니 구매 시 참고 부탁드릴게요. 마지막으로 그래픽카드 판매 순위 탑 파이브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그래픽카드는 제조사 및 모델에 따라 가격이 다르니 칩셋 순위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위는 삼십만 원대 초반의 지포스 지티엑스 일육육공 슈퍼, 이 위는 칠십만 원 내외의 지포스 알티엑스 이공칠공 슈퍼, 삼 위는 오십만 원대의 지포스 알티엑스 이공육공 슈퍼, 사 위는 이십만 원대 중반의 지포스 지티엑스 일육오공 슈퍼, 오 위는 사십만 원대 중반의 지포스 알티엑스 이공육공입니다. 해당 그래픽카드들은 모두 고사양 게임용에 적합하며 지티엑스 일육오공 슈퍼 그래픽카드는 고사양 게임의 시작이 되는 제품으로 백만 원 안쪽에서 gaming 피씨를 맞추고자 하실 분들은 지티엑스 일육오공 슈퍼보다 한두 단계 위의 지티엑스 일육육공 혹은 지티엑스 일육육공 슈퍼를 권장합니다. 최근 바이오하자드 쓰리 리메이크나 폴아웃 칠십육 등 고사양 기대작 게임들이 많이 출시되면서 고사양 스팀 게임을 상업 이상 즐기고자 하실 분들은 알티엑스 이공칠공 슈퍼 이상의 그래픽카드를 권장합니다. 이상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일 기준 다나와 인기순위와 오픈마켓 평균 시세를 안내드린 아이스크림 피씨였습니다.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주에 봬요.